시간을 지배하는 자, 임진왜란을 맞아가지고 급한 상황에서 이런 유물들을 일단 숨겨놓기 위해서,
네, 끝으로 지금 이번 발견이 지금 공무원 준비를 하는 학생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우, 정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구형.
잘했어.
네.
교수님, 아까 시간 측정 기구 관련된 거 말씀하셨는데 그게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겠죠. 일단 우리가 현대에는 이제 이십사 시간계를 씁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맞춰서 생활을 모두 맞춰서 가는데, 아, 근데 예전에는 이십사 시간계는 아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시간을 알아야, 아, 전체적인 생활의 틀이라든가 사회 질서를 구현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예전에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 낮에는 해시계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밤에는 뭐 별자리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 연동을 시켜서 별자리의 움직임이 그때그때마다, 어, 계절에 따라서도 다르고 또 그 계절에 맞는 시간대에도 별자리의 위치가 달라지잖아요. 이런 걸 측정한다라고 한다면은 낮과 밤에서 모두 시간을 충분히 정확하게 인지하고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던 것이 바로 세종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앙부일구를 비롯한 해시계, 이건 이제 낮에만 활용이 되겠죠. 그리고, 어, 물시계, 이 자격루라든가 옥루라든가 이런 물시계가 있는데 낮과 밤의 시간을 모두, 어, 정확하게 측정해가지고 낮과 밤의 시간을 인지하고 거기에 따라서, 어, 사회의 다양한 질서체계라든가 이런 걸 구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일성 정신이니까, 아, 이런 아이디어는 정말 대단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어, 시간을 지배하는 자, 뭐 거기 <laughs> 좀 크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측면으로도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사회적으로 봤을 때 시간을 지배하고 싶은 세종의 욕구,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모든 삶의 표준을 만들고 싶은, 뭐 세종하면 보통 조선의 표준을 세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어떤, 어, 기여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아까 그 총, 그 총통이라고 하나요? 그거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조선시대에는 다양한 그런 화포들이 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어, 현자총통이라든가 지자총통이라든가 굉장히 거대한 화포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소형 무기로 이제 휴대용 무기죠. 조총하고 비슷한 휴대용 무기. 물론, 어, 당연히 좀 약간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만 그런 걸 승자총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승자총통이 한 점이 발견이 됐고 소승자총통이라는 게 일곱 점이 발견돼서 화포, 일단 휴대용 무기죠. 이런 것이 이제 여덟 점이 발견됐다고 하는데, 이것은 십육 세기 후반에 제작된 게 아닌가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괄 유물로 본다면 이게 이제 한 시대에 동시에 제작된 게 아니라 백 년 안에 백 년이라는 시간을 거치면서 만들었던 여러 가지 유물들이 한 번에 발견된 건데, 대략적으로 한 천오백팔십팔 년, 뭐 제가 직접적으로 참관을 한 것은 아닙니다만 천오백팔십팔 년 이후에 이것이 이제 어떤 의도에 의해서 묻힌 게 아닌가. 어, 일단 유물들 중에서 말이죠. 어떤 물건들을 의도적으로 숨긴 유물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숨겨놓고 피신을 간다든가 나중에 이걸 되찾아가지고 뭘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백제의 금동용봉 봉래상 향로라고 하는 백제 대향로가 이게 누군가의 의도에 의해서 숨겨놓은 유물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환란을 맞아가지고. 그러니까 아마도 천삼백팔십팔 년 이후, 아, 천오백팔십팔 년 이후라고 한다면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이니까 임진왜란을 맞아가지고 급한 상황에서 이런 유물들을 일단 숨겨놓기 위해서 이거를 감춰놨다가 발견이 된 게 아닌가라고 보는데, 어쨌든 무기류가 발견됐다는 측면에서는 어, 또 화약무기의 발달사라든가 이런 것도 또 알 수가 있는 그런 측면이 있겠죠.
네, 끝으로 지금 이번 발견이 지금 공무원 준비를 하는 학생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우, 정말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공무원 시험의 한국사에서는 시사적인 것들도 굉장히 많이 묻거든요. 어, 예컨대 이제 이천십사 년 초쯤인가요? 어, 몽유도원도가 일본으로 반출된 계기가 아, 밝혀졌었죠. 논문으로 쓰여져서 어, 일제강점기에 반출된 게 아니라 임진왜란 시기에 일본의 왜장에 의해서 어, 그가 머물던 어, 절에서 이 몽유도원도를 그 왜장이 떼어가지고 일본으로 반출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밝혀지면서 바로 해외로 반출된 문화재에 대해서 몽유도원도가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자, 이런 경우는 제 경험상 한두 번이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사례가 있는데 아마도 시사적으로 이런 부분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시험에 나온다라고 한다면 시간 측정기구, 세종 때의 시간 측정기구 내지는 천문 관측기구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정교하게 일성정시라든가 또는 자격루라든가 이런 걸 바탕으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활판 인쇄에 대한 금속활자 부분이 역시 또 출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주안점을 두고 좀 더 세밀하게 볼 필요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이제 아주 구체화시켜서 공부를 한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학습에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닐 거로 보입니다.
네, 교수님 끝으로 한국사를 공부하는 우리 공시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뭐 주변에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 제가 여러분들의 사정이라든가 상황이라든가 이런 걸 듣고 많은 조언을 어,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정말 한 말씀을 드리자면 자기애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나를 사랑하는 자가 다른 사람에게도 배려를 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자기를 부정하는 데에서는, 이 자기를 부정한다라고 한다면 거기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일단 쳇바퀴처럼 도는 그런 생활 속에서 똑같은 환경 속에서 공부를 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 지치거든요. 지치고 외롭고 속상하고 이런 것이 쌓이다 보면은 이게 이제 나중에는 자기 부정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단 자기애를 가지면서 끊임없이 어, 나는 나야, 나는 나를 사랑해, 이런 입장으로 좀 공부를, 어, 공부에 에, 나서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일단 나는 오늘도 최선을 다했어. 어, 뭐 잠깐 뭐 수업 시간에 졸기도 했고 또는 혼자 공부할 때 졸기도 했지만 근데 이것이 어쩔 수 없는 오늘의 최선이었어. 내일은 오늘의 최선보다는 좀 수준을 높여보자. 그래, 나는 나야. 뭐 이런 식의 자기 긍정, 자기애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 합격이라는 목표에 바로 어, 접근하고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언제나 자기애를 가지시고 언제나 자기 긍정의 입장으로 어, 수험생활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것이 가장 뭐 사실 수험생활뿐만이 아니라요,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고요. 그다음에 어, 너무 좋아요.
괜찮나요?
네, 그러니까 이걸 풀어줘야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세종이 무슨 마음을 가지고 했는지 아는데 지금 저도 지금 들어서 처음 알았어요.
네.